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아, 육십일 번입니다. 이 아이는 골드 에보니. 아, 굉장히 수형도 반듯하고 녹금이 굉장히 또렷하게 복륜을 들어간 골드, 아, 골드 에보니. 이렇게 옆에 보시면 층수 좋고, 여기 잎장 두께 보시면은 골드 에보니인데도 잎장 두께가 두툼하게 성장한 이 아이입니다. 지금 수형도 굉장히 반듯하고 얼굴 잘생겼어요. 복륜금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크기에 육십일 번입니다. 골드 에보니 사만 원입니다. 육십이 번입니다. 주피터금. 이 아이는 주-, 환엽 주피터금이고 사이즈가 지금 좋아요. 어, 바로 십삼 센티미터 되는 크기라서 이 아이 바로 적심해서 보시면 적심 바로 해서, 어, 자구 번식할 수 있는 층수와, 어, 환엽의 잎상 가지고 있고 금도 있는 환엽 주피터금입니다. 사이즈 크고 육십이 번입니다. 주피터금 이만 원입니다. 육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는 푸르미르 대품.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고, 지금 잎장에 보니 얼룩은 요즘에 이제 습기가 좀 높아지면서 비도 오고 해서 살균제 쳤어요. 물을까 봐서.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일단 환엽의 잎장이고 크기 크고 금도 좋은 푸르미르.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지금 십육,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되는 크기입니다. 육십삼 번이고 푸르미르 대품입니다. 십이만 원이에요. 육십사 번입니다. 썸머킹. 이 아이 환엽 잎장 가지고 있는 썸머킹이에요. 얼굴도 잘생겼고 그리고 환엽이고, 옆에서 보시면 썸머킹도 대형종이기 때문에 환엽과 굉장히 입성 좋게 나옵니다. 이 아이가 잎장 두께나 이런 잎장 환엽의 잎장 전체적으로 잘 갖고 있는 썸머킹이에요. 금도 보시면 밑에 잎장까지 지금 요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살균제를 쳐, 친 흔적이고 밑에 전체적으로 금 발현되어 있는 썸머킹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왔어요. 육십사 번입니다. 썸머킹 십만 원입니다. 육십오 번입니다. 황금 에보니. 요거는 제가 엉덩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실뿌리가 나와 있는 황금 에보니에요. 그리고 요건 지금 자구번식에서 모주에서 떼어내고 나서 엉덩이 건조되고 실뿌리 받은 아이입니다. 수형도 좋고 전체적으로 지금 녹금, 황금 에보니 녹금이 잘 들어가 있는 황금 에보니. 지금 금은 밑에 잎장까지도 금 좋아요.
사이즈는 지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육십오 번 황금 에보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육십육 번입니다. 실버 레오파드. 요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인데 색감이 조금 어둡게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전체적으로 실버금은 발현 다 되었고 얼굴 반듯하고 여기 환엽의 입장에, 입장으로 성장한 실버 레오파드입니다. 여기 사이즈는 지금 십 센티미터가 되네요. 층수도 지금 좋고 한 번쯤은 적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육십육 번 실버 레오파드 이만 원입니다. 요런 건 목, 아, 꽃대가 올라왔던, 올라왔던 아이를 자른 흔적이에요. 육십칠 번입니다. 돌기마리아. 이 아이 보니까 일단 환엽에 돌기하고 금발현이 또렷이 보이는 돌기마리아. 뿌리 탄탄하게 잘 내렸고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육십칠 번입니다. 돌기마리아. 수형 반듯한 돌기입니다. 육십팔 번입니다. 아, 여기 몰개인 복륜금 오늘 하나 특가로 보내드릴게요. 보시면은 이 아이 지금 복륜금 속 입장에서 잘 들어있고 전체 입장에도 금 골고루 들어있는 몰개인입니다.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왔어요. 뿌리 탄탄하고 육십팔 번입니다. 몰개인 삼만 원입니다. 육십구 번입니다. 퀸즈 마리아. 여기 예쁜 수형 가지고 있는 퀸즈. 전체가 다 지금 금발현되어 있는 퀸즈 마리아예요. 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층수 좋아서 바로 번식 가능합니다. 육십구 번 퀸즈 마리아 만 오천 원입니다. 칠십 번입니다. 콩마리아. 이 아이는 콩마리아 철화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금발현 잘 되어 있는 콩마리아 철화예요. 어, 철화 엮임이 좋기 때문에 한번 이 부분 보시면 지금 등 돌리고 있는 분지된 부분이 보일 겁니다. 이 부분 적심하셔도 돼요. 사이즈 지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고 콩마리아 칠십 번입니다. 만 원이에요. 칠십일 번 엘크혼 쌩얼입니다. 요 아이 보시면은 지금 크기가 굉장히 큰 아이거든요. 이게 사이즈는 지금 십삼 센티미터 되는 크기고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엉덩이 보니까 지금 적심되어서 뿌리가 이만큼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입장도 환엽에 큼직큼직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 속에서는 완벽한 금 갖고 나오고 있습니다. 십삼 센티미터의 엘크혼 칠십일 번입니다. 예, 만 원이에요. 칠십이 번입니다. 예, 이 아이 로제. 이 아이 보시면 제가 엉덩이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로즈라고 적혀있는 로제예요. 로제. 제가 글씨를 빨리 쓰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아이 엉덩이 보면은 지금 실뿌리 이만큼 나와서 바로 심어, 심으면 되는 아이입니다. 밭에 있는 아이 제가 보여드린다고 살짝 엉덩이, 엉덩이 들어서 보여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지금 금 들어가 있고 복륜금 들어가 있는 로즈, 아 로제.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예요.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 칠십이 번이고 로제, 로제금 삼만 원입니다. 칠십삼 번입니다. 아메스트로 복륜금. 요 오늘 하나 특가로 소개해드리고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엉덩이 보시면은 왜 이 아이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냥 뿌리가 아직까지 안 내렸기 때문인데 보시면은 실뿌리가 이만큼 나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바로 심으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수형은 보시면은 이 아이가 자구를 적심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완벽하지 않습니다만 안쪽을 보세요. 안쪽에서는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짐 없이 완벽한 어, 얼굴 갖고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복륜은 전체가 다 복륜의 입성 갖고, 아, 복륜 갖고 있는 아이고, 잎장도 지금 이렇게 도톰하게 나오고 있어요. 사이즈가 좋은 아이입니다. 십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의 아메스트로 복륜금, 오늘 특가 칠십삼 번입니다. 구만 원이에요. 칠십사 번입니다. 설백 마리아. 이 아이는 아, 설백 마리아이고 자구 번식해서 뿌리를 내려서 탄탄하게 다 내려놨어요. 여기 화분에서 딱 고정시켜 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잎장 전체가 지금 복륜이 굉장히 선명하게 되어 있죠. 어, 처음부터 얼굴이 반듯한 아이는 없을 거예요. 키우면서 반듯하게 키우시면 됩니다. 미, 밑에 얼굴은 자구 번식, 위에 얼굴은 계속해서 키우고 전체가 완, 완벽한 복륜의 설백 마리아. 요거 칠 센티미터 나오고 사만 원입니다. 칠십사 번 설백 마리아 복륜 금입니다. 칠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는 무지개 근무지예요. 여기 옆에 보면은 제가 이 아이를 사실은 제가 키운 건 아니고 이 아이를 저 어릴 때 사왔는데, 어, 지금 보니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금이 조금씩 나왔어요. 밑에 보니까 요걸 뭐 금이라고 딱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그래도 지금 금이 금발이 조금씩 보여서 그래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칠십오 번이고 무지개 금무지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십오 번 이만 원입니다. 칠십육 번입니다. 아, 칠십육 번은 아그네스 군생입니다. 먼저 요게, 어, 모주의 입장이고 자구 한 개, 두 개 진짜 예쁘고 귀엽게 나왔어요. 그리고 다 금 들어있고, 근데 뒤에 또 하나 있습니다. 총 삼 두짜리예요. 요거를 통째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뭐 지금은 세 개지만 앞으로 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통째로 보내드릴 테니까 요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근데 이미 세 개가 나온 아이들 모두 다 금이 또렷하게 들어있는 아그네스 군생입니다. 사이즈 여기 모주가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칠십육 번입니다. 삼만 오천 원이에요. 칠십칠 번입니다. 루비마리아 복륜금. 이 아이는 잎장 모두 다 환엽으로 성장했고 뿌리도 탄탄하게 잘 내렸어요. 어, 밭에 있던 아이들 지금 화분에 옮겨 심어서 이 아이가 이제 딱 고정이 된 상태입니다. 층수 보시면은 바로 적심 가능한 층수 갖고 있고 잎장 뒤에서도 복륜은 아주 완벽합니다.
사이즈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온 크기예요. 칠십칠 번입니다. 루비 마리아 삼십만 원입니다. 칠십팔 번입니다. 이 아이는 실버 레오파드. 얼굴 진짜 잘생겼네요. 그리고 실버금이 전체적으로 완벽한 아이입니다. 실버금 하면 이런 줄이 또렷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봉인까지 들어가 있는 이 아이 실버 레오파드입니다. 칠십팔 번이고 어, 사이즈는 지금 칠 센티미터 나와요. 칠십팔 번 실버 레오파드 이만 원입니다. 아, 이 아이도 코데로이 금무지입니다. 크기가 좀 더 큰 아이죠. 수형은 굉장히 반듯하고, 이 아이는 보시면은 코데로이는, 어, 환엽의 잎장이라기보다는 잎성은 굉장히 두껍게 나옵니다. 그런데 잎장은 환엽보다는 굉장히 날렵하고 세련된 잎장을 가진 게 바로 코데로이. 근데 이 아이 보면은 이 아이는 여기 지금 잎장 한 장에 금이 조금 나왔지요. 뭐 이 아이가 전체가 다 금이 돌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어, 금무지 한번 키워서 조금이라도 금 나오면 되게 기쁘거든요. 한번 키워보세요. 칠십구 번입니다. 코데로이 금무지. 이 아이도 성장하게 되면은 방금 보신 것처럼 굉장히 우아한 수형을 갖게 되는 바로 코데로이입니다. 뿌리 탄탄하게 잘 내렸어요. 뿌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크기고 칠십구 번 코데로이 이만 원입니다. 팔십 번입니다. 스타보스. 이 아이는 스타보스인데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아이 스타보스가 백금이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 요렇게. 그렇다 백금이라고 해서 이 아이가 올금은 아니고 잎장 표면만 이렇게 백, 어, 금 발현되어 있고 속에는 녹 다 차고 있어요. 요렇게 나오는 아이 백금이 있는데 지금 요게 그렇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속의 잎장이 여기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백금으로 다 들어가고 있는 스타보스. 요거 스타보스 백금이라도 해도 될 것 같아요. 팔십 번이고 스타보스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뿌리도 탄탄하고 팔십 번 이 아이 예쁜 아이입니다.